네, 이번에 저희가 새로운 마음으로 맘마미아 Day&Night 미니 앨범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라의 영지입니다. 이렇게 언니들과 처음 이제 첫 데뷔 무대를 하게 됐는데요. 엄청 떨리고 긴장되지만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굉장히 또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는데요. 사실 너무너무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네, 맘마미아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나왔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일단 저희 카라 쇼케이스 먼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희 준비한 곡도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끝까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명 아래 까만 실루엣 더 빛이 나게 yeah. 너보다 나를 더 생각해. 영화처럼 나를 더 보실래. 여기에서 하나같이 너와의 법을 따라 따라. Cherish me, cherish me, cherish me 멈추지 마. Hit the lights, let's go.
네, 이번에 저희 미니 앨범 Day and Night은요. 말 그대로 이제 밤이 찾아오면은 이제 파티가 시작되는 그런 흥겨운 분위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2단 옆차기 분들과 함께 작곡을 받아서 이제 진행을 했고요. 특별히 저희 이번에 같이 작사를 한 노래도 있고, 네, 굉장히 알차게 <laughs> 잘 준비한 그런 앨범입니다.
저희가 1년 만에 나오는 앨범이라 정말 마음 먹고 단단히 준비해서 나왔고요. 맘마미아 보컬로서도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에서도 많이 성장한 모습, 카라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맘마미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카라도 이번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도 굉장히 굳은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한 앨범인데요. 또 많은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더 고민하고 더 생각하고 더 연습한 앨범이니까 정말 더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사랑받을 수 있도록 <laughs> 여기 와주신 우리 멋진 <laughs> 기자 여러분들 예쁜 기사 많이 써주시길 바라고요. 네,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마음껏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카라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그동안 약간 카라가 갖고 있었던 이미지 중에 조금은 편견이라면 편견? 그런 것들을 조금 깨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들 더 열심히 준비한 것도 있고, 네, 노래나 이제 춤이나 여러 가지 스타일링이나 네, 굉장히 많이 <laughs> 생각을 하고 고심 끝에 한 것들이니까 네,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 번이라도 더 들어주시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앨범이 언니들과 제가 처음 같이 하는 앨범이고 그리고 제가 가지는 첫 데뷔 앨범인 만큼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맘마미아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